안녕하세요. 고마저씨의 영화관 소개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화관은요, 서천군에 있는 기벌포 영화관입니다. 작지만 정말 아름답고요, 이쁘고 뭐 갖출 수 있는 건 다 갖추고 있는 정말 완벽한 영화관입니다. 내부의 모습은 이러하고요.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? 저는 음, 시골 영화관 지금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여기는 대기석이고요. 아, 레일이 이렇게 바닥에 깔려 있고 벽면에는 이렇게 사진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. 음, 서천 국민들이 찍으신 사진을 이렇게 이곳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이에요. 가장 부럽고. 이렇게 갖가지 사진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. 어, 표를 끊고 잠깐 대기할 동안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떤 문화 공간으로서 어, 휴식과 뭐, 아, 참 이곳은 이제 팝콘을 판매하는 곳인데요. 삼천 원이고 음료와 어, 같이 세트로 묶으면 사천오백 원에 즐길 수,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라디오 스튜디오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데 녹음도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떤 송출도 가능한 것 같고, 이곳에서 지금 노래 소리 들리시나요? 중학생 또래로 보이는 학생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고요. 녹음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게 어떤 특정 디제이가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어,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개방되어 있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곳은 아무나 이렇게 신청을 하면, 어, 녹음을 할 수가 있고 자기만의 방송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저도 해보고 싶은데 저는 서천군민이 아니다 보니까 기벌포 영화관 너무 좋습니다. 영화를 관람, 영화 관람을 마치고 나서 나왔을 때 보여지는 모습인데요. 예전에 이곳이 역 광장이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는 역을, 아, 이렇게 없애거나 그러지 않고 그곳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어떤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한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주차장이고요. 이곳에 열려있는 문으로 한번 들어가 봤어요. 보니까 더 이상 역은 사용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레일이 많이 녹이 슬어 있었거든요. 어, 그래도 특이한 건 극장 앞에 이렇게, 어, 레일이 있다는 거.
기벌포 영화관 꼭 한번 와보세요. 여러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관입니다. 이곳에 여행을 오셨다가 꼭 한 번쯤 시간 내서 어, 보시는 것도, 영화를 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고마저씨의 영화관 소개였습니다.